이번 영상은 니폰이치 소프트웨어에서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발매한 애니풍의 호러 어드벤처 요마와리 쓰리에 대한 감상평입니다. 전작인 신요마와리가 이천십칠 년에 발매가 되었으니까 오 년 만에 신작입니다. 전작과 마찬가지로 어느 마을에 살고 있는 소녀가 밤중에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각종 괴기스러운 현상을 경험하는 게임입니다. 귀여운 에스디 여자 캐릭터로 아기자기한 그래픽으로 구성된 마을을 돌아다니는데 깜놀 요소가 넘치고 그로테스크한 장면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시리즈물이지요. 공격수단 자체가 없기에 유령이나 요괴를 피해 다니면서 각종 기믹을 이용해 물리쳐야 하는데, 요괴가 갑작스럽게 나오거나 속도가 빠르면 못 피하기 십상이기에 적의 패턴을 파악할 때까지 계속 죽을 수밖에 없죠. 사운드에 굉장히 신경을 쓴 게임 시리즈라 조용한 밤길을 걸을 때의 느낌이 잘 살아있어서 귀염귀염한 아트풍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으스스한 느낌을 게임 내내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미친 듯이 무서운 게임은 아니고 공포의 분위기를 좀 즐길 수 있는, 그래서 공포 게임을 잘 못하는 사람도 도전해 볼 수 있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간단하게 시리즈의 특성을 살펴보았고, 이제는 요마와리 쓰리에 대한 감상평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마와리 쓰리는 전작과 마찬가지로 처음 장소에서 집으로 돌아가는 것으로 게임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집에 도착한 후부터는 전작들과 진행 방식이 좀 다릅니다. 제목이 요마와리, 즉 떠도는 밤이라 밤길을 떠돌아다녀야 하긴 하지만 못 가는 곳은 전작에 비해 아주 쉽게 알 수 있고 생각보다 금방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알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 아이템을 발견하면 특정 구역이 해금되고 그 구역으로 가야 한다는 것도 그 구역으로 가야 한다는 것도 알려줍니다. 그래서 목표 구역에 도착하면 그 안에서 각종 기믹을 대처해야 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 끝에는 보스전이 있습니다. 보스전이 끝나면 그 구역은 클리어가 되죠. 그리고 다시 중요 아이템을 통해 구역을 해금하고 전과 동일하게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마을을 돌아다니긴 하지만 사실상 스테이지 방식으로 게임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구역별로 뚜렷한 특징과 기믹이 있고 보스전이 전작들에 비해 훨씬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구역에 들어가면 사실상 떠도는 것은 아니니까 전작들에 비해 마을을 정처 없이 헤맨다는 느낌은 줄었고, 돌아다니다가 갑작스럽게 뭔가를 만나 깜놀하는 요소는 상당히 줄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조용한 밤에 발걸음 등의 사운드 때문에 여전히 분위기는 으스스하지만 전작에 비해서는 훨씬 편안하게 돌아다닐 수가 있습니다. 마을을 돌아다니는 유령이나 요괴도 상당히 얌전한 편이고 도망도 전작들에 비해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전작에 있었던 풀숲에 숨는 은신 기능도 사라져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대처하도록 플레이 방법이 바뀌었죠. 저는 은신이 없어져 마을을 돌아다닐 때의 긴장감은 더 늘 줄 알았는데 오히려 줄어서 좀 아쉬웠습니다. 은신 대신에 눈 감기라는 능력이 생겼는데 진행 중 눈 감기를 강제로 써야 하는 상황이 아니면 사실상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눈 감기는 쓸모가 없다는 것도 좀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보스전에서 보스나 스테이지 디자인 자체는 전작들에 비해 훨씬 괴기스럽게 잘 만들어져 있지만 그 디자인이 무서움을 주는 방식으로 활용되는 정도는 좀 부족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냥 패턴을 모르면 죽어버리기 때문에 무섭다기보다는 보스전은 계속 죽어서 짜증을 유발하게 하는 편이었고 그냥 일반 액션 게임을 하는 느낌이 더 강하지 않았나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 보스로 연출에 더 힘을 줘서 반복적인 플레이를 유도하기보다는 한번 플레이하더라도 공포물로서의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더 좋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번엔 스토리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스포가 될 수 있으니까 내용 자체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스토리에 대한 인상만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는 스토리 자체는 상당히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도 호러물로서의 개연성이 있고 마무리가 상당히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반부까지는 전체적인 이야기로서는 무슨 이야기 있는지 잘 모르게 미스테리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스테이지별로 작은 이야기가 완결되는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비록 작은 이야기가 도대체 전체적인 이야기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는 알 수가 없더라도 좁은 범위의 스토리를 스테이지별로 즐길 수가 있고 또 마지막 엔딩에 가서는 앞의 난해했던 내용을 비교적 잘 풀어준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았습니다. 다만 마지막 파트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주인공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고 왜 이런 걸 경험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풀리는 것이 전혀 없기 때문에 도대체 이게 무슨 이야기지 하고 중간에 포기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특히 요마와리 쓰리는 처음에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으로부터 시작을 하는데 그 후는 표면적으로는 시작 부분에 봤던 충격적인 내용과 별 관계없는 활동을 게임 내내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궁금해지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왜 초반에 그런 장면을 보여준 거지? 하는 것 말이죠. 저는 적어도 그랬습니다. 플레이 타임이 요마와리 시리즈 중에서는 긴 편인 열 시간 이상이 되는데 거의 마지막에 가서야 초반 장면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플레이 내내 뭐지 하는 생각이 계속 들죠. 이 점은 이야기 구성의 특징이지 단점이다 아니다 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부분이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스테이지 구성이기 때문에 조금씩은 수수께끼를 풀어주면 더 좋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구역 하나하나를 클리어해도 내가 왜 이걸 해야 하는가 하는 생각이 계속 들었거든요. 하지만 마지막에 모든 이야기가 비교적 깔끔하게 풀리기 때문에 엔딩을 보았을 때는 전체적으로 스토리는 꽤 괜찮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약해보자면 요마와리 쓰리는 호러 장르이지만 호러 초보분들도 즐길 수 있을 정도로 무서움 정도는 크지 않은 게임입니다. 귀염귀염한 그래픽에 비교적 간단한 조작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전작에 비해 깜놀 요소가 적어지면서 무서운 편이 더 줄었죠. 많이 무서운 호러 게임을 찾으시는 분이라면 실망하실 수 있습니다. 또 스테이지 구간에서 적의 패턴을 모르면 죽어야 하는 부분이 꽤 있어서 많이 죽어가면서 플레이하는 것을 강제한다는 것은 어떤 분에게는 불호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간까지는 이해하기 어려운 스토리도 단점이 될 수도 있겠고요. 하지만 마지막 부분에서 대부분 설명을 잘해주기 때문에 미스터리물로 생각하면 꽤 괜찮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요마와리 쓰리에 대한 감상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